잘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저희의 음 점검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니 언니가 뒤에서 <laughs>
난 너가 웃으니까 그래서 예, 오케이.
그러니까
따라하는 거.
나 하지 마라. 겨드랑이 사이에도
진짜. 아니, 노나가 노나한테 웃지 말라 해가지고 내가 숨겨서 웃으려 그랬는데.
어, 너 잘, 너 가스라이팅 하는 거야 지금.
그랬는데 내가 그걸 못 참았어.
오케이 오케이.
쏟아지는 너를 보다 선명했던 그 시간을 멈춘 채.
다 같이!
네가 들려오는 하루 내 안부를 묻듯이
나 조명 반대.
Yeah.
Come on, girl.
One, two, three,
아직도 내가 네 거라는 착각은 그만. 여전히 정신 못 차려 왜.
I think you're 너의 우산에
오래된 거야.
이제 좀 꺼져줄래. I think I'm going, going crazy. Ooh, ooh. I think I'm going, going crazy. Ooh.
남 걱정하지 말고 너나 잘해. 네 그런 동정 따윈 필요 없어.
I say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oh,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할 거야. 때로는 섹시, 때론 청순하게. 타열 너의 웃음에 슬픈 나열 제발 좀 꺼져줄래. I think I'm going, going crazy. Ooh, I think I'm going, going crazy. 널 비참하게 보지는 마. 사라져도 정말 난 난
남 걱정하지 말고 너나 잘해.
장기하 닮았지 않아?
One and two. Game over.
슈비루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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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비루라따.
눈치 볼 필요는 없어.
오, 왜 잘하냐고. 잘하지 마.
완벽하니까 I wanna be me, me, me.
어, 뭐야? 뭐야?
엔딩이야. 너에게는 그거잖아. 나 광자. 나 광자인데 오늘 고백하러 왔어. 떨리지만 이 마음을 고백하려 해. 내가 지금 향하는 마음은 영석아 받아주겠니? 영석아 받아주겠니? 영석아 내 마음을 받아줘.
내 이름은? 이거 몰라? 알아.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나는 솔로 엔딩 자기 본명 밝히는 게 그거야. 그래, 옥순아.
광자라니까.
옥순이 누군데?
난 광자야.
그거 상관관계야? 광자야! 내 이름은?
빨리 막, 막 내려야지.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나 딴따라라라라란따라 딴따라라라란딴 꽃향기만 남기고. 오, 개싫어. 보미는 오늘도 도스 사람들에게 안무를 알려줍니다. 보미는 영원한 우리의 춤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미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새벽 연습에 지칠 대로 지친 노아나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공연 대타를 뛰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내친김에 새벽 연습까지 해버렸는데 안무가 너무 어렵고 제가 진짜 지쳐지는 것 같고 몸도 별로 안 좋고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여러분들 행복하셔야 됩니다. 행복하기에 웃는 것이 아니라 웃는 것이기에 행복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웃고 사세요. 스마일 하셔야 됩니다. 보미처럼 많이 웃으세요. 저 까만 옷 입은 애처럼 이상한 행동하지 마시고요. 보미처럼 웃으시고 저처럼 예쁘게 사세요. 버스 타는 사람!
우리 이거 올리면 헬스인들한테 못 먹는 거야.
맞을까? 아니 막 자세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막 이러면서.
아, 오히려 좋아. 무료 헬스.
음, 무료 피티, 무료 피티.
가려버리기. <laughs> 저 표정이 진짜.
아, 나 언닌데. 나 언닌데.
땡겨, 가슴까지 땡겨. 버텨. <laughs> 올려.
끙차 끙. 안 들리는 줄 알았는데 들렸나 봐요. <laughs> 아, 이것도 들렸나 봐. 보미의 근육이 실시간으로 생기는 현장.
재활 운동하는 것 같아.
오늘은 첫 번째 공연 날입니다. 어, 저는요, 무려 다섯 곡을 합니다. 땀이 줄줄 나지만 괜찮아요. 우리는 금발즈,
이제는 뿌리즈.
뿌리즈. 아이고, 우리 서영이 착해요. 아유, 우쭈쭈 우리 서영이. 침 뱉으면 안 돼요. 침 여기다 뱉어요. 옳지.
잘한다.
스마일.
오.
너의 의미는 뭐냐?
저한테 잘못 보이면 가고 있다, 가고 있다. 하나, 둘, 셋.
고데기 이 일차. 아, 이 일차니. 두 번째 공연.
이 주차.
이 주차. 화장, 화장 다 잘해?
두, 두 여, 유튜버의 만남.
유튜버 선배님.
이거는 보니까 다 눈에 바르는 거 맞지?
네.
그래서 운동을 좀 하고 있을게.
어, 뒤에서
이거 이거
미친놈인가?
네, 주인공, 아. 주인공 캠. 쉐딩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쉐딩을 겁나 칩니다. 저는 쉐딩을 좋아하기 때문에.
야, 한쪽 내가 해준
오, 좋은데?
실장님, 실장님 오셨다 지금. 어, 메이크업 실장님.
어떤 식으로?
아, 좀 세게 해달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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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세게 안 해도 돼.
아, 내가 진짜 한번 해볼게. 해보고 이상하면 지우면 되잖아. 지우는 거 어때?
또 다시 해야 되잖아.
아, 소원이 형 해줄까?
날 실험 대상으로 쓰려는 거 아니야? 믿어도 되는 거야? 봄이 유튜브인데 너가 화장을 하고 나오는 건 나고 이게 뭐야?
내가 오빠 화장이 좀 망할걸?
한쪽 한쪽씩 어때? 한쪽 한쪽씩.
너, 너도 했어 근데?
아, 난 안 했지.
너는 안 하는데 왜 나는?
눈 감아. 눈 떠봐. 오.
오빠 나 봐봐. 오빠 잠깐만. 오빠.
오, 아니 티가 안 나는데?
너 오빠 한대 때렸지 지금?
아,
오빠 때렸잖아 지금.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아니 잠깐만.
야, 누가 그걸로.
코를 없애시는 거죠 지금? 코라는 걸 없애시는 것 같아요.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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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격하시다.
어차피 무대하면 안 보니까 많이 해야 돼.
오빠의 얼굴을 버리겠다는 뭐야?
괜찮은데? 끝?
어? One, four, three.
I love you.
I love you.
아, 그러네. 다 case 일사삼이네. 화장.
갈아입어야겠다.
아, 힘들어.
선생님 유튜브에 출연하는 거예요?
고마워요. 헐. 개설자.
한 분이 보여줄 겁니다. 이번 노래는 스트레이키즈의
너무 시원한데?
다 했다, 다 했다. 아싸.
아, 어려워. 오늘은 항캠 공연 마지막 날.
박수! <laughs> 이거 뭐야?
내일 자랑하는 거.
<laughs> 내일 자랑이야? 그, 그 에이에스엠알 해주세요.
눈 세모나겠다. 기쟁이야, 기쟁이. 에이에스엠알.
이거 마음에 안 들죠?
저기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아니, 표정 봐. 지선이 표정 봤어?
주를리와이.
뭐 호주한테 했다고?
부탁 하나 드려도 괜찮으시겠어요?
너무 무서웠다.
일단 들어볼게요. 아, 진짜 근데 쌍꺼풀 어때, 근데?
어? 허리, 허리.
근데 애들이 다 쌍꺼풀 생겼지 이상한.
허리케인? 아, 프링클.
있는 게 나아요?
아, 프링클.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저희 오늘은 팔월 칠이요?
프링클이라서 저한테도 날조 얘기하지 마세요.
십일.
십일 태풍이 다가오는 날
편하니까. 어. 어, 만 원에 아라비안 마트
태풍이,
공연입니다.
팥만두.
태풍이 몰아치는데 저희는 공연을 하고
어.
<laughs> 밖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진짜 홀딱
있어요.
왜 자꾸 이름표를 풀어놓은 거예요?
젖었거든요. 오다가 다리가 정말 홀딱 젖었.
저는 넘어져서 엉덩방아 찍었어요.
저 놀리겠어요?
맞다, 너 괜찮니?
<laughs>
네마냐 비디치 좋아해요.
어쩐지 셔츠 엉덩이가 축축하더라고요 어제.
네, 궁둥이가 다 젖어가지고.
비디치 알아요?
괜찮으셨어요 지금?
비디치 어떻게 알아요?
네, 다 말았습니다.
아, 피파에서 직접 플레이한 거 본 적
다행이다. 오늘 회식 가시나요?
네, 가죠.
없잖아요.
헉, 간다고?
네.
아싸!
<laughs>
아니 아니 태풍이 오니까 애들 안 갈 것 같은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안 가,
음.
플레이하는 걸 봤냐고?
안 가면 어떡하지?
나는 봤지.
그러면 이번에 또 나 혼자 가나?
나는 중학교 때가 그때였는데 딱 그 시기였어.
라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런 말 하면 들어가나?
날 떠난단 말해요.
도스? 도스 준비됐나요? 자, 도스.
이제 곧 보미가 노래를 할 건데요.
뭐라고요? 이번 노래는 카이의 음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박수 주세요.
다시 다시 다시. 이거 봄이 유튜버 등장하나?
아.
다시 다시. 아, 이거 깨졌다. 먼저 해. 나 진짜 잘해. 나, 나, 나 해볼래.
나 너무 잘해.
먹은 척, 먹은 척.
오.
또 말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
와, 저 노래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짜증나고 짜증나고 힘들어도 힘들어도 신나게 할 수 있는 마음이 잘하는 세트 한 말 난 할 수 있어. 큰 꿈이 열리는 마음이. 어, 보미가 갑자기 일어나요. 어디 가시죠? 나 가는 줄, 가는 줄 알았어. 어디가 보미야? 가지마. 해물탕이다, 해물탕. 저 여기 주세요. 하나, 둘, 셋. 여러분, 골티에 오시면 제일 비싼 게 칠면조거든요. 이제 뼈로 꼭 뜯어줘야 돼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 먹방 유튜버 해야 될 것 같아요.
Oh my God. 언니 너무 맛있겠다.
아, 좀 이렇게 맛있게 먹어요.
와! 언니 얼굴이 칠면조색이에요.
존나 취했고요. 일단은 얘기를 하자면요. 서수원은 그냥 그냥 뒤졌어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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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뒤졌다고 보시면 돼요. 생일 쭈!
뭐 하는 거지?